파파튜브.
V 다리가 와 <laughs> 손을. 자, 여러분들 안녕. 지금 민호가 숨어 있거든요. 민호 나와라. 뭐야, 그게 뭐야, 민호야? 에이, 민호 안녕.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 민호랑 또 이렇게 뭉쳤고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짠, 요게 뭐지?
크로뱃.
크로뱃 V Max 이로치.
여기에는
그 다음에 점보 카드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민호야 뭐라고 그랬지? 이게 이 카드가, 이 팩이 무슨 팩이지?
이게 샤이니 페이지.
그렇지, 샤이니 페이츠 팩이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는 이렇게 점보 카드, 크로뱃 점보 카드, 그 다음에 크로뱃 V 이로치, Vmax 이로치, 그 다음에 샤이닝 페이츠 팩이 한 7개 있는 것 같아요.
크로뱃. 크로뱃 V.
그쵸? 자, 요거 두 개를 한번 뜯어볼 거예요.
7개요.
그쵸? 좋은 거 나와야 돼요. 그쵸?
네.
자, 제발 좋은 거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뜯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이거부터 뜯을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찍으러 짠.
점보 동전 큰 거,
오, 빛이 장난 아니다.
크로뱃. 그 다음에 점보 카드인데 장난 아니네.
빛이 장난 아니야.
자, 빛이 장난 아닙니다. 크로뱃 V 맥스 이로치, 크로뱃 V 이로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크로뱃 V 이로치는 샤이니 스타에서 이 카드는 안 나와요. 예, 이 카드는 안 나오는 카드인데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샤이니 이로치 있는 V, 거기 샤이니 이로치 앨범에다가 샤이니 이로치 앨범에 넣을 거예요. 예, 요거 다시 모아 놓을 거예요. 요건 4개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샤이닝 페이츠, 한마디로 샤이니스타예요. 샤이니스타. 이걸 뜯을 건데 북미판 VMAX 이로치가 나오면 그러면 대박입니다. 끝입니다. 끝판왕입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대박 카드가 나오면, 예, 대박 카드가 나오면 저도 정확하게 여기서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는 정확히 몰라요. 근데 VMAX 이로치, 흑자몽 이로치가 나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그게 제일 좋은 카드예요. 예, 그거 말고 또 이제 대박 카드가 나오면 그러면 제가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박카드 대박.
대박 카드 나오면 바로 이벤트 갑니다.
흑장 나오면 바로 이벤트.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오는 카드들은 아마 거의 샤이니 스타랑 비슷할 겁니다. 8, 9,
꽝.
꽝이다.
에서를 홀로.
에서 롤러 카드. 아, 제발 대박 카드 한 장 안 나옵니까? 대박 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에
쭈빼기. 꽝. 자루도.
자루도 홀로 카드인가? 한 장은 나와라 진짜. 아, 하나, 둘. VMAX 뭐 흑자몽은 빼더라도 이로치 카드는 한 장 나와라 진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로치 나왔다.
네, 두지벌레.
그치, 그치, 이로치, 이로치,
이거 엄청 많이 나오네.
아이, 네 번째 팩입니다. 네 번째. 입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 또 나왔어 이거? <laughs> 야, 우리 이거 뽑았잖아, 그치?
네.
또 나왔어? 와, 하필이면 이거야? 다 태우는 진행. 일단 뒤에는 뭐 있지? 뒤에 또 V카드?
이거 V카드. 네. 이거 V가 전기인데? 모르페코!
오, 모르페코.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이렇게 나오는 적은 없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이건 하필이면 이겁니까, 왜? 이거 저희가 이거 뽑았는데, <laughs> 갖고 있는 건데.
갖고 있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여덟, 아홉.
꽝꽝꽝. 트레이너. 니자. 불, 니자모.
자, 풀 나왔어요. 과연.
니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나왔어, 이게?
<laughs> 아, 진짜.
아니,
세 장이야.
세 장이에요, 이게. 이게 세 장이에요. 다 태워주네.
이거 한국에서 별로 비싼 것도 아닌데.
아니, 다 태워진 애가 세 장만, 그러니까 다른 거 하나도 없는데 다 태워진 애만 세 장이 나온다고?
<clears throat> 이번에 카페 아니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레몬벌레 이로치 꽝.
그렇지.
이로치. 이거 옛날 전보타로 두 개.
뭐야?
두 개가 들어있어.
두 개가 <laughs> 여러분들 두 개가 들어있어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 안에 두 개가 들어가 있어. 뭐야 이게?
뭐야?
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대박 카드 나오면 이거 저희가 뭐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이거 전부 카드 이벤트로 드릴게요. 뭐야? 아, 그렇지.
오, 다섯 개나 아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지.
소귀염미. 아, 뭐야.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쭈빼기.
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스틸다 이로치. 이거 없는 건데, 이거.
와, 스탠드 이로치. 그 다음에 꽝.
없는 거.
와, 좋은 거 나왔네. 스탠드 이로치.
이거 없는 거. 세라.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서포터!
오, 무슨 스프레이일까?
슈퍼레어. 응.
와, 제발 좋은 거 나오길.
말이 나오기를.
말이 나오면 대박이야. 와, 진짜.
응? 몰라, 몰라. 이거 왠지.
여자 같은데?
오, 이거 의사다, 의사.
의사야?
아니네.
아이, 볼가이.
볼가이.
<laughs> 샤이니스타에서도 볼가이 나오죠, 그쵸?
에이, 진짜.
응, 맞죠? 그러니까 맞지? 샤이니스타? 응.
볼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여덟,
쭈빼기.
아홉,
열.
아.
세레비.
세레비아 이쁘다. 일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니다. 아우, 세리빅 나왔다.
아홉.
뒤에. 어? 서포터.
이거 서포터 서포터? 아닌데? 꽝인데?
꽝이야? 아, 꽝이었어? 아, 진짜.
아이.
지민이가 좀 울어서 빨리 끝내야 돼요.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
아홉.
그 다음에 뒤에. 아이, 없다. 아, 뭐야, 뒤에. 이렇게 돼 있어.
길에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상 오늘 이게 두 장이 나왔어요. 이게 이로치가 두 장, 그쵸? 예. 다 태워지네, V 이로치가 두 장.
그래도 좋은 거지.
아, 그 다음에 요것도 볼가이도. 자, 그럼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저희가 간만에 하남 스타필드에 왔고요. 지금 민호가 좋아하는 토이킹덤이죠. 토이킹덤. 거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거기에는 뭐가 있을지 진짜 간만에 왔거든요. 지민이 데리고 왔습니다.